사람들의 디엔에이 속에는 공생의 정신이 있습니다. 나만 잘 사는 것이 아닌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을 원합니다. 하지만 물질 문명의 발달로 경쟁과 대립 속에서 순수함을 잃어버렸습니다. 그런 와중에도 공생의 정신을 잃지 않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떡 자르듯 가운데가 뻥 뚫려 있는 건물. 십일 년 전 이곳은 원래 주차장이었고 사람들이 드나드는 길목이었다고 합니다. 건물주인 과일가게 부부는 건물을 만들 때 차가 빨리 다니는 길이 위험해 보였고 사람들이 다니던 길을 막아 불편을 주지 않을까 하여 길을 뚫어놓고 설계하였다고 합니다.
이 통로를 지나서 가는 거 보면 되게 뿌듯하고.
하루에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유지 비용도 만만찮습니다. 하지만 돈보다 아이들의 안전을 더 생각하는 모습. 지금 시대에는 이렇게 모두가 잘 사는 것을 좋아하는 좋은 사람을 만드는 홍익교육이 절실합니다. 잃어버린 인성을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지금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교육입니다.